그래서 아내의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선물을 많이 받겠지만, 아, 밑에 있는 남편은 무게가 많이 나가면 좀 불리하겠죠? 스포츠 이야기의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박종민의 쓰리포인트. 안녕하세요. 스포츠 장르 아나운서 박종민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저와 함께 재밌는 이야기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스포츠를 즐기고 있죠. 우리나라는 야구나 축구가 국민 스포츠로 자리를 잡았고요. 태권도는 국기로서 세계에 널리 자랑스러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미국의 미식축구는 미국에서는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볼 주제는 세계 사람들이 즐기는데 그 사람들만 잘 아는 이색 스포츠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각 나라나 지역마다 전통 그리고 문화, 관습에 따라서 스포츠 종목이 발달을 했는데 얼마나 이색적인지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테말라에서 즐기는 마얀볼이라는 스포츠인데요. 이건 하키랑 비슷해요. 근데 볼에 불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키 스틱과 같은 막대기로 볼을 쳐서 링 안에 넣으면 성공하는 스포츠라고 하는데, 볼에 불이 붙어있다 보니까 과테말라 젊은이들의 용기를 테스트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남아공의 북부지방에서 펼쳐지는 전통적인 권투 경기 무샹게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어린 남자아이부터 성인 남자까지 즐기는 종목인데요. 권투랑 같아요. 근데 이게 재밌습니다. 룰이 있는데 세 가지. 피가 나거나 케이오 시키거나 손을 들어서 기권 표시를 하면 경기가 끝난다고 합니다. 쉽게 따지고 보면요, 어렸을 때 우리 싸움이랑 비슷한 거예요. 피나면 지는 거죠. 그렇게 전통적인 권투 경기를 즐기는 남아공의 무샹게가 있고요. 트리니다드 토바고의 이색 종목 부활절마다 열리고 있는데요. 염소와 함께 달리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염소를 앞에서 몰고 사람이 같이 달리는 달리기 경기입니다. 이 종목의 맨 일 등을 차지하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이 나라의 최고의 스포츠 스타로 군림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백 미터 계주인데요. 염소를 따라가는 게 쉬울지 아니면 사람이 염소를 리드할지 한번 보면 재미있는 종목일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여러분들도 한 번쯤 티비에서 보셨을 것 같은 종목인데요. 몰타 지역에서 매년 진행되는 스포츠 종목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긴 막대기에 기름을 바르는데요. 그 끝쪽에 깃발이 놓여져 있어요. 그 기름이 묻혀져 있는 막대기를 올라가서 깃발을 뽑으면 승리하는 게임인데요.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기름의 미끄러움을 이기지 못하고 밑에 강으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 종목의 이름은 고스트라입니다. 그래서 이 고스트라 종목을 잘하는 남자를 굉장히 용맹하고 용감한 남자로 칭송한다고 하네요. 독일의 이색 스포츠로 손가락 씨름이 있습니다. 체급별로 진행하는 종목의 스포츠가 되겠고요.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리본을 끼고 그걸 잡아당겨서 하는 손가락 씨름, 이 대회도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진행이 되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치즈 굴리기입니다. 영국에서 시작됐고요. 뉴질랜드에서도 즐기는 스포츠로 하는데 높은 언덕에서 공 모양으로 생긴 커다란 치즈를 굴리면 그걸 잡기 위해서 언덕 위에서 남자들이 일제히 뛰어내려가요. 그 치즈를 먼저 잡는 사람이 우승을 차지하는 종목. 별의별 종목이 다 있죠? 음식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닌데요. 다음은 사람도 하기 어려운 종목인데 개들이 펼치는 dog 서핑 대회입니다. 캘리포니아 샌디에이고에서 진행되는 dog 서핑 대회가 있는데요. 개들이 그야말로 바다 위를 질주하는 서핑을 즐기는 이색 스포츠 종목입니다. 이게 의미가 있는 게 매년 대회가 열리는 수익금은 모두 불우 이웃들에게 기부를 한다고 하니까 괜찮겠다고 생각이 들고요. 개들이 즐긴다고 하니까 참 재미있게 느껴지네요. 역시 개팔자 사팔자. 키르기스스탄에서 진행되는 이색 종목, 말 위에 사람이 올라탄 채로 레슬링을 즐기는 마상 레슬링입니다. 이 종목은 키르기스스탄에서 국가 정식 종목으로 <laughs> 인정된 종목이라고 하는데 그냥 매트에서 진행되는 레슬링도 굉장히 어렵겠지만 말 위에서 진행되는 레슬링이기 때문에 더 어려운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왜 이렇게 위험한 종목을 즐기는지 모르겠지만 그 종목이 국가에서 지정했다고 하니까 그 나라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대나무배 경주입니다. 중국 광저우에서 열리는 대회고요. 하나의 대나무 위에 사람이 올라타고 대나무로 된 노를 저어서 물 위에서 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조정과는 조금 틀리죠. 대나무 위에서 균형을 잘 잡는 사람이 아마 유리할 것 같아요. 이 대나무 배 경주는 중국 전통 스포츠로 인정을 받았다고 하네요. 부즈카시, 아프가니스탄 곳곳에서 진행되는 스포츠고요. 말 위에서 펼치는 줄다리기입니다. 이 줄다리기 줄이 일반 줄이 아니라 염소 가죽을 이용해서 잡아당기는 경기라고 합니다. 말에서 떨어지면 굉장히 아프겠죠? 아무튼 우리 아프가니스탄 분들 말에서 떨어져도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계인이 즐기는 이색 스포츠 마지막 종목, 이거는 티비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종목, 아내 업고 달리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핀란드에서 시작된 스포츠, 아내를 뭐 업든 뒤집어 매든 우승을 차지한 선수에게 북미에서는 아내 몸무게만큼의 맥주를 준다고 하고요. 아내 몸무게 다섯 배에 해당하는 어, 현금을 상금으로 준다고도 하네요. 그래서 아내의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선물을 많이 받겠지만, 아, 밑에 있는 남편은 무게가 많이 나가면 좀 불리하겠죠. 경기 규정이 사십삼 킬로그램 이상의 몸무게를 나가는 부인만 참여했었다고 하네요. 어느 정도의 몸무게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각국의 문화와 전통에 따라서 진행되는 이색 스포츠를 알아봤는데요. 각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는데 스포츠가 한몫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시고 함께 보시면 재미있게 그 나라의 문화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우리나라의 멍때리기 종목 있죠. 몇 년 전이었나요? 우리 가수 크러쉬 씨가 멍때리기 대회 일 등을 차지한 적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진행되는 스포츠는 아니지만 놀이 종목들도 제가 기회가 된다면 다음 시간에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의 이야기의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박종민의 쓰리포인트 박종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